이건 뭐야? 우와, 이야, 정말 턱이, 이야, 턱이 정말 매력적입니다. 우와, 이 녀석, 오? 이건 또 뭐야? 색깔이 왜 이래, 이거? 색깔이 왜 이래? 색깔이 왜 이래? 우와, 이야, 이 기다란 턱. 우와, 정말 매력적인 곤충이군요. 자, 이 녀석은 과연 무엇일까요? 궁금궁금. 이곳은 바로 만천곤충박물관 오 층 곤충 생체용품 자, 전시장입니다. 자, 오늘은 이곳에 계신 노민호님이 아, 상자를 하나 갖고 왔어요. 민호님, 이건 뭡니까?
네. 그 메탈리퍼 가위사슴벌레라고 하죠. 그 cyclommatus metallifer.
아, 메탈리퍼, 어, 메탈리퍼, 어.
여기 있는 전아종을 한번 가져와봤습니다.
아, 전아종.
네.
오호, 재밌군요. 그럼 오늘은 메탈리퍼 가위사슴벌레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민호님, 이 맨 처음 거 이거 약간 좀 크게 꽤 크네요.
네. 네. 네.
요것은 뭡니까?
이게 원명아종이요.
아, 원명아종. 그러면 cyclommatus metallifer metallifer.
네. 네.
오호, 요것은 산지가 어떻게 되죠?
술라웨시 본섬이요.
아, 술라웨시섬.
네.
오호, 이야, 특징이 약간 좀 불그스름하군요.
네, 얘네가 광택이 좀 적고요.
오호, 음,
그 보시면 옆에 있는 다른 아종들이랑 비교했을 때 광택이 거의 없다시피 하잖아요.
예. 아, 광택이 좀 없다.
네.
아, 그렇군요.
그리고 턱 흰 것도 살짝 그 다른 아종에 비해 약한 편인데 지금 얘가 사이즈가 있다 보니까 좀 휘어 보이고, 네.
오호. 아하. 오, 원래 약간 턱도 좀 덜 휘고, 아, 광택이 좀 없고 약간 붉은색을 띠는 것이 원아종의 특징이다, 이런 말씀이시죠?
네. 네. 그리고 보시면 딱지날개 부분에 살짝 동글동글하잖아요.
오호, 예. 예. 딱지 날개 부분?
네. 여기가 살짝 둥- 어깨 부분이 살짝 동글동글한 게 다른 아종이랑 구분할 때 키포인트로 작용할 수 있고요.
예. 아, 아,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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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저기 둥그스름하고 다른 쪽은 약간 각이 있나 보죠?
네.
오, 그렇구나.
이따가 설명드릴 아종하고 구분할 때 이걸 쓰는 거죠.
아하. 음, 음, 음. 아, 요거가 원아종이니까 요거라고 비교할 때 딴 아종의 다른 점 이런 걸 설명할 수 있는, 아, 기준이 바로 이 원명아종이라는 말씀이시죠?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자, 두 번째 거로 넘어갑니다. 요거는 뭡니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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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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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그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메탈리퍼 pinnae 아종. 네.
아, 피나의 그 옆에 거 뭡니까?
네. 역시 pinnae예요.
아, 피나의, 아, 색감이 이걸 보통 우리가 뭐, 뭐 블루블랙형 막 그런 거죠, 이게 지금.
네.
아, 그렇고, 요것은 이제 보편적인 그런 피나의, 아하, 이것이 산지가 어떻게 되죠?
펠랭섬이요.
아, 술라웨시 옆에 있는 펠랭섬.
네.
오호, 그렇군요. 펠랭섬 같은 피나에. 이게 제가 알기로는 가장 개체수가 많은 거로, 예, 그렇게 알려져 있는 그런 그, 예, 아종입니다.
네.
이것이 바로 cyclommatus metallifer pinnae.
피나에.
아하, 요게 보, 일, 보통형 일반형이고 요것이 이제 블루 블랙형.
네.
음, 그 외로 무슨 특징 같은 게 있습니까, 이것은?
일단 여기 보시면은 다리에 황반이 없잖아요.
예, 예, 예. 어, 어, 메탈,
황반이 없잖아요. 다른 아종은 보시면 황반이 있고, 네, 얘도 황반이 있고, 그러니까 metallifer 중에 그 pinnae 아종만 황반이 없어요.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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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 거, 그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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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그래요?
네, 그리고 사이즈로만 봤을 때도 얘가 제일 크게 나오거든요.
오호, 오호. 아, pinnae가 제일 크고, 황반이 없고 제일 크고, 음, 광택도 좀 좋은 것 같긴 합니다만, 어쨌든 간에.
네.
아하, 그런 특징이 있군요.
네.
어, 그게 pinnae의 특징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가장 크다. 이야, 그럼 인기도, 예, 좋겠습니다. 이야, 좋습니다. 그렇다면은 그 옆에 요것은 또 뭡니까?
이게 그 최근에 좀 매물이 좀 많이 늘어난 이소가이 아종이고요.
아, 이소가이.
네.
아, 이소가이. 이소가이는 그 산지가 어떻게 됩니까?
그 탈리아부 섬이요.
예? 아, 탈리아부섬.
탈리아부. 네.
오호. 이게 바로 cyclommatus metallifer 이소가이.
네.
아하. 요것은 뭐 특별한 특징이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얘네가 특징이 좀 독특한데, 일단 딱지날개를 보시면은 살짝 옆으로 해서 보면은 여기가 살짝 딱지날개 부분이 살짝 삐죽 튀어나왔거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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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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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요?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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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살짝 각져 있고 삐져나왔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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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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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턱 부분을 보시면은 얘가 살짝 각져 있거든요.
예.
시작 부분이.
어, 그러네요. 약간 쭉 뻗었네요. 그냥 이렇게.
시작, 어, 뻗어 있는 거 말고 시작 부분이 살짝 각져 있는데 이걸로 보통 다른 아종들하고 구분하죠.
오, 어, 시작, 아, 시작 부분. 아. 아, 그래요? 시작부에 살짝 각이 진 거.
네.
아, 요거 가지고 다른 아종하고 구별을 한다.
네.
음, 채집지가 탈리아부 섬이, 그러니까 알면은 확실하게 이소가인데 혹시 막 섞였을 때는 요런 거로 구별이 가능하다는 말씀이죠.
네. 보통 pinnae랑 헷갈리는 경우가 있을 수는 있는데,
오호. 아, 자, pinnae하고 헷갈렸다. 각진 부분. 음, 음.
그리고 얘는 뭐 pinnae는 황반이 없다 했잖아요.
예, 예.
얘는 황반이 있고, 네, 그런 식으로 구분이 가능하죠.
아, 그러네, 그러네. 아, 그러네, 그러네. 예, 그걸로도 예, 구분이 가능하겠습니다. 아하, 이것이 바로 cyclommatus metallifer 이소가이.
네.
음, 좋습니다. 그럼 다음 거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녀석은 뭡니까?
그 아에노미칸스요.
아, aenomicans 할마헤라.
네.
아하, 할마헤라 섬의 aenomicans, cyclommatus metallifer aenomicans.
네.
어, 요것도 좀 개체수가 요새 많이 나오는데, 음, 요것도 뭐, 예?
네.
색감이 약간 좀 붉은기를 살짝 띠네요.
네, 보통 흔한 색감이죠, 이게.
오호, 음, 그렇군요. 자, 그러면 요 옆에 거 요거는 뭡니까?
그 한때 오탄이라고 불렀었죠?
아, 옷단이, 옷단이 있죠. 옷단이 있죠.
네네.
어, 어, 어.
오탄이라고 불렀는데 이게 십칠 년도 논문에 부톤엔시스가 나올 때, 부톤엔시스 아종이 새로 나올 때 이거 이 아, 이거 이 오타니 아종을 그 아에노미칸스 아종이랑 통합을 했다는 얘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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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통합을 했다.
네.
그러니까 그렇다면 이게 할마헤라잖아요.
네.
요것은 산지가 어딥니까?
모로타이라고 해서 바로 옆에 붙어 있어요, 산지가.
예. 아, 할마헤라 바로 옆에 있는 모로타이 섬.
네. 네.
그래서 이거가 바로 옷단이?
네.
옷단이었는데 지금은 아에노미칸스로 그럼 통합됐겠네요.
어, 일단은 그렇죠.
아, 그러니까 오타니가 없어지고 같이 이제 이것이 아에노미칸스 하나로.
아에노미칸스.
오호, 그렇군요. 자, 아에노미칸스하고 오타니는 아에노미칸스로 통합됐다.
네.
아하, 요렇게 이게 이제 일반적인 정설이라는 말씀이시죠?
네, 일반적으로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되고요.
아하, 아하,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그 옆에 거 요거 뭡니까?
얘네가 메탈리퍼 상기렌시스.
아하, cyclommatus metallifer 상기렌시스.
네.
요건 좀 귀하지 않습니까?
어, 좀 귀하죠.
여기 상기섬?
상, 상기렌, 상기르 제도. 네.
상기르 제도에 있는 상기렌시스. 어, 요건 특징이 뭐? 아.
광택이 다른 아종이랑 다르게 살짝 녹색빛, 금색 광택이 띄고 다른 아종에 비해서 광택이 되게 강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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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그러네요. 딱 봐도 예, 약간 녹색이고 광택이 굉장히 강합니다. 지금 보니까.
네.
오, 반짝반짝. 이야, 진짜 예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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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다. 이것이 바로 상기렌시스.
네.
음, 요것은 지금 좀 구하기가 어떻습니까?
일단 브리드는 가끔씩 매물이 나돌긴 하는데 와일드는 가끔 가다가 나오는 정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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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일드는? 아, 그러니까 구하기가 아주 쉬, 쉬운 그런 아종은 아니다.
쉽지도 않고 어렵지도 않고 그냥 발품만 팔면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음, 아, 그래요? 오호. 아하, 그래요? 어, 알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한 개가 있네요. 요것은 뭡니까?
cyclommatus metallifer 부톤엔시스. 아, 네.
부토넨시스.
아까 말씀드린 메탈리퍼 메탈리퍼에서 그 부톤섬에 있는 개체군의 따로 분리가 된 게 얘네들인데요.
예. 그럼 부톤섬이 술라웨시에서 멀리 안 떨어져 있나 보죠?
근데 바로 밑에요.
아, 바로 밑에. 어허. 근데 요것은 무슨 특징이 있길래 이렇게 따로 또 아종명 붙였을까요?
일단 얘네가 어, 광택이 일반 그 원명 아종에 비해서 좀 강한 편이고요.
예. 아까 그 원, 아까 설명하시기를 원명아종 광택이 좀 없다, 요렇게.
네.
그런데 요 녀석은 좀 더 광택이 강하다. 어, 그러네요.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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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그리고 그거 말고도 턱이 그거 좀 더 휘는 경향이 있다고 해서 네.
예. 아, 어유, 작은데도 많이 휘었네요, 진짜로. 오호.
그렇게 구분을 하더라고요.
아하, 그렇군요. 요거 부토넨시스는 구하기 쉽습니까? 어떻습니까, 이건?
많이 어렵죠.
요게, 이게 섬이 작아서 그런가?
좀 많이 작은 편이더라고요.
채집을 안 가나? <laughs> 하여간 어떤 이유에서인지 요것은 좀 구하기가 좀 어려웠고, 그러면 이거 민호님은 요거 구하기가 제일 어려웠습니까?
어, 근데 매물이 나온 걸 하나를 바- 빠르게 입수를 해가지고 그렇게 재빠르게 한번 하나 더 세팅해 본 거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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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하, 아하.
예전에 올렸던 가위 상자 영상 있잖아요.
예.
거기서도 한 마리 있었는데 지금 size up을 한 거죠.
음. 오호, 그렇군요. 어쨌든 그러면 이건 개인적인 질문인데 이 중에 제일 비싸게 구한 게 얼마, 어떤 거예요?
네.
제일 비싸게.
제일 비싼 게 당연히 그 부톤이긴 한데 상기랜드 와일드 치곤 좀 대형 개체를 구해서 가격 차이는 그렇게 차이, 차이는 안 나요.
예. 어, 아하, 약간 좀 주머니가 조금 좀, 예, 비었다. 그것 때문에, 어, 얇아졌다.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 바로 노민호님이 요새 그 가위에 좀 빠져 있더라고요. 어허, 뭐 좋아하는 분이 다 있는 거니까. 어쨌든 자, 이 가위에 뭐 앞으로 더 구한다면 뭘 구하는 거, 더 큰 걸 구하나요? 어떤가요?
일단 그 엘라프스 구십 넘는 거 하나 구해봐야죠.
아하, 아, 그게 아니라 이 cyclommatus metallifer 중에서는 이, 이거로 끝입니까? 아니면 큰 게 나오면 또 구할 겁니까?
일단 아 그럼 일단 피나이아종을 일단 그 백 넘는 거 한번 구해보고 싶긴 한데
<laughs> 예. 백 넘는 거? 백 넘는 게 있어 이게?
백이까지는 일단 보긴 했거든요.
진짜?
기록상으로는. 네.
그러면 어마어마하게 비쌀 것 같은데.
근데 일단 구십육 하나 다시 구해서 하는 걸로 만족해봐야죠.
어, 이야, 예전에 만천에서 구십육을 한번 파는 적이 있었는데, 어쨌든 자, 오늘은 바로 노민호님의 cyclommatus metallifer 전아종에 대한 동영상이었습니다.
네.
민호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또 좋은 콜렉션이 있으면 좀 부탁드립니다.
네.
예, 메탈리퍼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만바, 우와, 멋있다. 근데 나는 이게 제일 좋아. 와, 색감 정말 죽이네. Good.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